자, 안녕하세요. 김태윤 트레이너입니다. 자, 오늘은 폼롤러를 활용한 근막이완 광배근 편입니다. 광배근. 광배근이라면 우리 상체를 움직일 때 언제나 관여하는 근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상체 운동 그 어떤 운동을 하시더라도 그 전에 꼭 이 광배근 폼롤러를 진행하셔서 근육의 유연성을 확보하시고 뇌가 광배근을 잘 인지하게 해서 어깨가 불편하지 않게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게 꼭 이 영상을 보시고 따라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바로 보겠습니다. 잘 보면 정지. 자, 여기서 겨드랑이보다 조금 아래쪽 날개뼈와 갈비뼈가 이제 그 접합하는 부분을 올려놓으시고 목에다 힘을 쭉 빼서 일단 눌림을 만들 거예요. 누군가가 내 갈비뼈를 팔꿈치로 누른다는 느낌으로 팔꿈치를 이렇게 누르면 되게 아프겠죠? 그렇게 이제 그 유사한 상황을 내가 혼자서 만들어낼 수 있어야 돼요. 힘을 빼서 눌림을 만들어서 앞뒤로도 움직여 보시고 이렇게 아래로도 움직여 보시고 그러면서 제일 아픈 데를 찾아서 눌러주시는 건데 폼롤러도 실력입니다. 그래서 그냥 피부만 갖다 비비는 게 아니라 내가 좀 아픈 부분을 일단 찾아내는 게 가장 급선무고요. 그 다음에 그 부분을 왔다 갔다 하면서 또 그 마사지가 되게끔 해내는 것도 능력이고, 그 다음에 많이 해보셔야만 이게 좀 더 근막이완이 쉽게 이루어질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아무튼 이 광배근이라는 부분을 배워봤고요. 상체 운동 전 상체 움직임의 모든 부분에 관여하는 근육인 광배근을 푸는 거는 너무 중요한 거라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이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혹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좀 더 자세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